선진국, 신흥국 사이클이 한 10에서 15년에 한 번씩 바뀌어요. 이게. 네.
어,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선진국 사이클 한 2009년인가 10년 그때부터 시작을 했어요. 이제 그때부터 확실히 이제 선진국이 우위에 들어가가지고 신흥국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을 내고 있는데, 바로 그 전 사이클은 왜 이렇게 브릭스라는 단어도 유행이고 그래가지고 신흥국이 되게 잘 나갔어요.
음.
그래서 다시 슬슬 사이클이 턴할 때가 되긴 됐어요. Valuation gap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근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10년, 20년 동안 그 선진국 주식, 미국 주식에 저렇게 적립 투자하는 건 위험합니다.
그러면 작가님께서 현재 포트폴리오는 어떤 식으로 구성하신지도 궁금하네요.
네, 사실 제가 5월, 10월에 코인을 굉장히 크게 하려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다 빠져 있고 그게 지금 거래소에 현금으로 지금 보관이 되고 있습니다.
네네.
뭐 바이낸스, 업비트 뭐 이런 곳에. 그래서 거기 지금 많은 자산이 지금 쌓여 있고요. 왜냐하면 저는 사실 다시 비트코인이 상승해가지고 제가 재진입할 확률을 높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그 돈 아직 빼진 않았고 그냥 거래소에 냅두고 있습니다.
음,
현금으로요.
음,
나머지는 제가 지금 한국 주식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미국 주식 좀 하고 있고 그 한국, 미국 채권, 네, 그리고 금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현재는 이제 비트코인을 다시 재매수할 준비를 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자산은 주로 이제 미국 주식 내지는 이제 채권 쪽을 보유하고 계신 거네요.
예, 한국 채권도 좀 있고 금도 좀 있습니다. 예.
아, 거의 좀 현재 상황에서는 안전자산이 좀 비중이 많다라고 해석이 되는데, 이게 뭐 지금 현재 앞으로의 경제나 좀 시황적인 상황을 좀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계셔서 그렇게 포트폴리오 구성하신 걸까요?
저는 특히 이제 올해까지는 글로벌 경제를 매우 좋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음, 근데 한국 주식은 왜 안 담으신 거예요?
그렇죠. 아, 한국 주식이요.
네.
한국 주식은 기본적으로 좀 이제 한 5월부터 10월까지 주식시장 자체가 별로 안 좋거든요. 네, 근데 한국 시장은 묘하게도 짝수해에는 굉장히 자주 크게 터졌습니다.
음,
5월부터 10월까지.
음, 음,
그래서 뭐 그런 통계를 딱히 무시할 필요는 없다고 보고, 조금 전에 제가 5월부터 10월까지 미국 주식은 좋다고 봤는데, 이제 그 이유는 이제 올해 대선 때문에 그런 거고요.
음,
근데 올해 대선 때문에 정부에서 돈을 굉장히 많이 풀고 있기 때문에 미국 주식은 좋게 보는데, 미국 주식은 직접적인 혜택을 입고, 그리고 한국 주식은 아무리 많이 입어봤자 간접적인 혜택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한국 주식보다는 미국 주식이 더 좋게 봤고, 그래서 미국 주식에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음. 아, 사실 또 작가님 하면 많은 분들께서 아실 만한 게 50지옥, 11-4천국 맞나요?
11-4천국 50지옥. 네, 그렇죠. 네, 일단 천국을 먼저 해야죠. 네.
그러면 이 50지옥에 대한 견해도 여전히 유효하신 건가요?
50지옥은 이거를 1693년부터 분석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21사 천국 50지옥 효과를 분석한 논문이 있거든요.
어,
근데 이게 한 1960년대 전까지만 해도 크게 두드러지지 않았는데, 한 그때부터는 이제 확실히 주식시장의 수익은 거의 11월, 4월에 나고 5월, 10월엔 돈을 잘 못 버는 그런 패턴이 고착화가 됐는데, 제 추측은 그게 아마 기관들의 펀드 플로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네.
그게 가장 큰 영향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60년대 전까지만 해도 기관들이 사실 별로 없었고 개인들이 주식 매매를 많이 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미국에서 기관들이 생기고 좀 커지고 했는데 그 개인들도 다 직장인이기 때문에 그 플로우 패턴이 있는 거죠, 한마디로. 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모든 분기에 그 첫 달 같은 경우는 주식 수익률이 좀 높은 편입니다. 1, 4, 7, 10 이럴 때. 그러니까 이제 원래는 보통은 이제 5월부터 10월까지 장이 별로 안 좋은데 미국 같은 경우는 5월, 7월과 10월은 그나마 좀 낫습니다.
네.
나머지 4개월은 별로고요. 네. 그리고 여름에 좀 쉬었다가 나중에 이제 놀다가 오다가 이제 가을부터 본격적으로 포트폴리오 만들고 투자하고 이런 게 뭐 11월부터 돈이 들어오지 않느냐 그런 추측도 있고, 아니면 뭐 저기 그 뭐야 Thanksgiving이나 뭐 그런 헬로윈 뭐 이런 거 때문에 주식시장이 올라간다는 설도 있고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어쨌든 팩트는 11월부터 그 다음에 4월까지는 주식시장이 굉장히 좋고 5월부터 10월까지는 별로더라. 근데 그게 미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비슷하더라. 그런 게 11-4천국 5-10지옥의 내용입니다.
작가님 또 제가 이제 듣기로는 최근 작년 11월부터 4월까지 이제 매매하셨던 실적 성과를 좀 발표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좋은 걸로.
예. 아, 네네. 아니, 뭐, 자산 배분은 원래 수익이 잘 나기는 하는데, 근데 이제 최근 6, 7개월 동안에는 그냥 거의 모든 자산이 다 올라가지고 뭐 행복하게 돈을 벌었습니다.
네.
네, 근데 그 보통 자산 배분이라고 하는 거는 뭐 주식, 채권, 금, 그리고 뭐 이제 원화, 달러화, 그러니까 이제 한국, 미국 이런 식으로 나눠서 보통 하고 있고요. 코인도 하고 있는데, 뭐 다행히도 이번에는 이제 거의 모든 자산이 올라줘가지고 월 단위로만 봐도 한 4월 그때만 한 3, 4% 잃었고 나머지 달은 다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괜찮았죠. 네.
그때 작가님의 자산을 가장 많이 배불려준 자산은 특별히 코인이었네요.
아, 코인이죠, 코인. <laughs> 네네, 예, 그렇습니다. 네. 코인이 제가 알기로는 22년 말에 바닥을 찍고 23년에 좀 상당 오랫동안 기간 빌빌거리다가 한 9월, 10월부터 다시 본격적으로 오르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 9월, 10월에 이렇게 얼마였더라? 한 3만 불인가 그랬는데 한 7만 3천 불까지는 올라갔고 지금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한 6만 불 위에 유지가 되고 있죠.
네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그때 거기서 좀 많이 벌었죠. 네.
그럼 최근에 사실 비트코인 자산을 다 전량 청산하셨을 때도 수익 실현 개념으로 정리하신 거겠네요.
그쵸. 근데 뭐 사실 그때 제가 수익이 났든 손실이 났든 그 120일선 뚫렸으니까 그냥 무조건 정리를 했을 겁니다. 네. 설사 손실이다 하더라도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제가 돈을 벌었는지 안 벌었는지는. 예.
작가님 모시고 또 제가 물어보고 싶었던 게 사실 최근에 보면 이런 금투세 이슈나 이런 것들도 다 종합적으로 맞물려져서 게다가 또 올해 유난히 또 심했던 게 미국 주식 또 비트코인 이런 자산은 계속 상승세를 달려줬는데 그에 비해 국내 주식 상승률이 기대치에 많이 못 미쳤다 보니까 사실 우리나라 투자자분들께서도 한국 주식을 많이 팔고 미국 주식 또는 코인 자산 쪽으로 많이 돈을 이동시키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예. 네. 네. 예. 예. 예.
이런 현상에 대해서는 작가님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하네요.
사실 뭐 기본적으로 돈은 오른 자산을 쫓기 때문에 뭐 당연한 것 같고요.
음, 음,
여기서 이제 좀 재밌는 건 이제 이거죠. 이게 사람이 그러니까 좀 단기적으로 투자를 하느냐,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느냐 좀 구분을 해야 됩니다.
음,
저는 참고로 단기적으로 하는 사람이고요.
음, 음, 음,
저는 맨 6개월 텀으로 투자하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단기적으로 투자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 자산의 모멘텀입니다.
음, 음, 음.
오른 데 올라타면 돼요. 예, 아주 되게 심플하거든요. 근데 장기 투자는 또 이게가 다릅니다. 예를 들면은 이런 분들 있잖아요. 나는 이제 뭐 10년 동안 뭐 미국 주식에 적립식 투자를 하겠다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그거 하지 마세요.
아, 그죠.
예, 그건 절대 하면 안 되고 지금. 네, 네.
음,
왜냐면은 장기 투자를 할 때는 딱 하나만 중요시 보면 돼요. Valuation. 예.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PER가 낮느냐 PBR가 낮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지.
음,
뭐 그 나라의 비전, 성장률 뭐 이런 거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음,
네, 왜냐면 그거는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다 비슷해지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아예 대놓고 단기 투자만 하는 사람이고, 근데 그런 분들은 사실 되게 많아요.
음, 음,
이제 본인이 장기 투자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이제 그 엉뚱한 걸 보는 거예요.
음,
딱 하나 봐야 될 건 valuation밖에 없는데. 네.
음.
근데 결론적으로 지금 미국 주식 비싸거든요. 한국 주식 싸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미래 10년 수익률을 보면은 한국이 미국보다 높을 가능성이 80% 이상이에요. 이게 기본적으로.
음, 음.
그래서 사람들 몰라 그거를. 예, 안타깝습니다. 네. 예. 근데 저는 대놓고 단기 투자하는 사람. 예.
아,
그렇죠. 그래서 저는 당연히 지금 미국 코인에 가 있습니다.
아.
한국을 무시하고. 예. 한국은 지금 되는 게 별로 없잖아요. 네.
네, 작가님께서 이제 단기적으로는 이제 모멘텀이 중요하고 장기 투자 관점으로서는 이제 value, 즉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자산의 가치보다 싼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현재로서 이제 단기 모멘텀 관점으로는 여전히 미국 주식 쪽을 좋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추세적으로 계속 살아있으니까.
당연하죠. 당연하죠. 네. 예.
그래서 이제 하반기까지는 단기적으로 투자하실 만한 분들께서는 미국 주식 쪽으로 좀 더 보는 게 좀 더 유리하겠다라고도 해석 가능할까요?
네, 그렇죠. 네. 당연하죠. 네.
그럼 반대로 그러면 장기 투자 관점에서 투자자분들께서 보셔야 될 자산은 그럼 한국 주식 쪽이 맞을까요?
예. 그렇죠. 한국 주식이 그러니까 valuation이 매우 적고 지금 PBR가 1 되네 마네 한다는 거는 아무도 한국이 뭐 잘할 거라는 기대가 1도 없다라는 겁니다.
음, 음,
예, 정말.
음, 음,
예, 근데 그건 또 반대로 뭐냐 하면은 사실 살짝 조금만 잘하면은 그게 사실 꽤 올라갈 수가 있는 가격 차원에서.
음,
아니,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이거거든요. 미국 기업은 뛰어나고 한국 기업은 쓰레기인 거 맞거든요. 근데 그건 모르는 사람이 다 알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 미국 기업의 valuation이 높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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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걔네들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이게 그 사람도 그렇고 이제 기대가 크면 실망이 클 수가 있어요, 이게. 근데 한국의 기업에 대해서 누가 기대를 합니까?
음,
아무도 기대하지 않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조금만 살짝 조금 이렇게 잘해도 가격이 꽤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음,
이게 그렇잖아요.
음,
이게 왜 맨날 그 100점 받은 우등생이 이제 90점을 받아서 집에 오잖아요.
음,
근데 그러면 제가 웹툰을 보면 맨날 부모가 패더라고. 그러니까 너는 우리 가문의 수치야. 퍽, 퍽, 퍽 하고 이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50점, 맨날 50점짜리는 바보가 이제 그 집에 70점 받고 오면은 와, 너 공부 왜 이렇게 잘했어?
네네. 음,
치킨 먹어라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게.
그쵸, 그쵸, 그쵸.
그거죠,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객관적으로는 그래도 그 얻어 터진 90점짜리가 이 70점짜리보다 공부를 훨씬 더 잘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근데 그러나 어쨌든 이 70점짜리의 수익률이 훨씬 좋았죠. 얘는 치킨 받았고 얘는 매를 맞았으니까.
음, 음.
그죠? 네, 그런 거죠. 네.
근데 이제 냉정하게 바라봤을 때 우리가 이제 투자자 관점으로 본다면 과연 이제 전교 1등 하던 애 투자하는 게 맞는 거냐?
네. 음. 네.
아니면 만년 전교 꼴등 하던 애가 이제 한 번쯤 그래도 너가 공부해서 성적 좋게 나올 수 있을까를 기대하면서 투자하는 게 맞느냐를 따져봤을 때 아마 많은 분들께서는 그래도 이 국내 주식 쪽이 뭔가 좀 한 방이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면서도 동시에 오랜 기간 동안 그런 게 우리한테 잘 안 보여졌었으니까 분명 실망감이 더 클 거란 말이죠.
네. 네. 이게 그렇군요. 이게 그 기본적으로 이게 그 한국, 미국도 그렇고 선진국, 신흥국 사이클이 한 10에서 15년에 한 번씩 바뀌어요.
음.
이게 네.
어,
그러니까 그래서 좀 이제 긴 역사를 공부를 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선진국 사이클 한 2009년인가 10년 그때부터 시작을 했어요. 이제 그때부터 확실히 이제 선진국이 우위에 들어가가지고 신흥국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을 내고 있는데, 바로 그 전 사이클은 왜 이렇게 브릭스라는 단어도 유행을 그래가지고 신흥국이 되게 잘 나갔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한 그 이제 2000년부터 2010년 그 단기에는 한국 주식의 수익률이 미국보다 훨씬 높았거든요. 예.
네.
그것도 반대로 그 전에 90년대는 다시 또 선진국장이었어요. 그때 뭐 인터넷, 뭐 그 나스닥 버블 뭐 이런 것 때문에.
음, 음, 음,
그 전이 80년대는 또 신흥국이었고, 예. 70년대 신흥국이었고, 그래가지고 이 사이클이 맨날 이게 돌고 있는데, 그 이유가 사실 valuation이에요. 왜냐면은 이게 이제 그러니까 일단 선진국 주식이 쭉 오르다 보면은 valuation gap이 이만큼 발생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똑같이 이제 그 뭐야 그 1원을 버는 기업인데 한국 기업은 10원에 팔리고 저 미국 기업은 25원, 30원에 팔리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음,
그럼 차이가 이제 많이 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눈치채죠.
네네.
아니 똑같이 1원 버는 기업인데 왜 쟤는 저렇게 비싸지? 얘가 더 싸네? 얘 사자 해가지고 그럼 다시 이제 신흥국이 쭉 올라가기 시작하고 선진국은 좀 현상유지 비빌거리다가 그러다가 언제 valuation gap이 좁아지고 심지어 신흥국 주식이 더 비싸지는 경우도 있어요.
음, 음, 음,
네, 그러면은 다시 야 저 신흥국 주식 야 저거 그 좀 너무 비싼 거 아니니?
음,
하면 걔네도 팔려지고 그럼 그 돈이 다 선진국으로 가고 하기 때문에 그게 10년, 15년에 한 번씩 이루어져요.
음.
네. 근데 지금 선진국 사이클 시작한 지 15년 정도 되었거든요, 지금.
아, 벌써 그렇게 됐나요?
그럼요. 2009년, 10년 그때부터니까. 예. 그렇죠.
그러네요.
그래서 다시 슬슬 사이클이 턴할 때가 되긴 됐어요. Valuation gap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지금. 예. 근데 그게 그 정확히 뭐 올해냐 내년이냐 내후년이냐 그것까지는 알 수 없죠.
음,
예.
아,
그러나 그게 이루어질 거라는 건 100% 확률이거든요, 거의. 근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10년, 20년 동안 그 선진국 주식, 미국 주식에 저런 적립 투자하는 건 위험합니다. 예.
장기적으로 보는 건 좀 위험하다.
그죠, 그죠. 예.
차라리 장기적으로 볼 거면 신흥국 주식 쪽을 보는 게 유리할 것 같다.
그렇죠. 네. 싸니까. 네. 싸고 기대가 없거든요. 네.
네.
그게 사실 어떤 영국 펀드 매니저가 최근에 한국 주식에 대해서 이런 글을 썼어요. 이제 영어로 썼는데 뭐 이렇게 썼더라고요. 한국 기업들 다 쓰레기다. 한마디로 여기는 합법적으로 소액주주들을 등쳐먹는 곳이다.
아, 네.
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데모를 그렇게 잘하는데 맨날 엉뚱한 걸로 데모를 한다.
아, 음, 음,
무슨 뭐 누구누구 탄핵하자 이런 것만 데모하고 소액주주 권리를 보호하라 만세 우리 1,000만 명 그 광화문에 나갑시다 이런 거 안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쓸데없는 것만 데모를 하고 정작 중요한 건 안 한다.
음,
그리고 자기는 이제 그 한국 뭐 몇몇 기업들의 그 총수들이 너무너무 싫어가지고 걔네들을 대놓고 욕하고 싶은데 그럼 내가 모욕죄로 또 감옥에 간다.
음,
그래서 내가 지금 이 보고서에 그 사람들 이름 못 썼지 않느냐 그런 말도 나와 있거든요, 거기에. 그래서 막 쌍욕을 해요.
음,
근데 자, 근데 결론. 그래서 한국 주식 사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는데 그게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가끔 사기꾼들이 아닌 기업들도 있다라는 말도 있고, 두 번째, 근데 걔네들도 싸잡혀가지고 싸다. 두 번째는 사기꾼 기업일지라도 그거를 감안해도 너무 싸다라는 게 하나 있었고, 그리고 세 번째는 corporate governance가 하도 개판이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악화되기는 힘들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네.
결론은 싸도 너무 싸다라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아무도 기대가 없기 때문에 자기는 오히려 아웃퍼폼으로 보고 있다라고 그런 말을 했는데 저도 거기에 동의합니다. 대충. 네, 그 얘기에. 네.
사실 한국 주식이 계속 이제 박스피에 갇혀 있는데 이게 뭐 많이 못 올라가는 것도 있겠지만 반대로 많이 안 떨어지는 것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네. 네. 뭐 그런 것도 있고 사실 뭐 지금 박스피가 시작된 게 지금 대충 한 2007년부터거든요. 그때 처음으로 2000을 뚫었는데 지금도 사실 2000이잖아요.
음, 음, 네네.
얼마야? 2700인데 인플레이션 감안하면 사실 이제 하나도 안 올랐잖아요.
음, 음.
그때부터. 근데 사실 그 17년 동안에 한국 기업의 그 이제 순자산이나 순이익은 꽤 많이 올랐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게 반영이 좀 별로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한번 터지면 쭉 갈 수 있어요, 사실.
음, 음,
네. valuation 어느 정도 정상화된다 하면은. 네.
어. 그러면 이제 돈의 흐름 관점에서 봤을 때 아까 선진국이랑 신흥국이랑 이 사이클이 이제 서로 역의 관계가 있다.
그렇죠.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은 그 역의 관계가 그러니까 언제 다시 이쪽으로 돌아갈지 모르기 때문에 그게 턴한 후에 들어가도 늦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이게 어차피 다시 신흥국으로 돈이 가면 이것도 15년, 15년 가기 때문에 한 1, 2년 늦게 들어가도 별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음, 음, 어,
그래서 지금 당장 한국 주식 하는 거는 그건 지금 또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면 지금 보면 지금 어쨌든 미국 모멘텀이 강하니까 거기 들어가 있고 꺾이면은 꺾인 거 한 1년 확인하고 그 후에 들어가도 늦지 않다라는 겁니다.
아, 그러네요.
네.
아. 근데 아까 작가님께서 이 미국 주식의 사이클을 봤을 때 대선 사이클이 굉장히 기가 막히게 잘 맞아떨어진다.
네, 꽤 잘 맞죠. 네.
근데 이제 올해 대선하고 나면 내년부터는 또 1, 2년 차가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반대로 미국 주식 쪽에서 좀 힘이 떨어질 만한 가능성이 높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네. 그래서 사실 미국 쪽에서 모멘텀이 조금 떨어지는 거 맞기는 맞는데 이게 또 이제 재밌는 게 뭐냐면은 사실 그 내년에 1, 2년 차가 5, 6년 차입니다.
음, 음, 음.
정확히 보면은.
아, 재선이기 때문에 둘 다.
네, 둘 다 재선이거든요. 근데 그래서 보통 5년 차, 6년 차, 7년 차는 꽤 괜찮고 이제 언제 문제가 자주 생기냐면 그 8년 차에.
네. 음.
네.
아, 그것도 다르네요.
네, 그게 왜냐면은 그 저기 그 왜 8년 차에 무한히 문제가 생기냐 하면은 일단 기존 대통령 입장에서는 자기가 두 번 이미 했기 때문에 자기는 더 이상 못 되거든요.
네.
근데 내가 알게 뭐야, 다음에 누가 되든 내가 아닌데.
음,
예.
똥 던지는 거네요.
예, 뭐 똑같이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제 나는 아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니네 둘 아유 아유 새로운 두 사람이 오르면 하세요, 바이 하고 이제 갈 가능성이 높은 거고 그래서 그 경제와 주식시장을 챙기는 힘이 훨씬 덜 하죠 그때.
어, 굳이 뭐 살릴 이유가 없는 거죠. 아,
예.
음,
그리고 또 시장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두 명의 새로운 인간이 나와가지고 대통령 하겠다고 막 하는 건데 얘네들에 대해서 시장에서 사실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또 리스크 팩터가 좀 가미가 되기 때문에 그 8년 차에 주식시장이 망가지는 경우가 좀 많았습니다.
음, 어,
2000년, 2008년도 8년 차였어요.
아, 그랬어요?
대통령 8년 차. 예. 그래서 사실 16년이 좀 크리티컬했는데 그때는 잘 넘어가더라고요.
아,
16년에 왜 그 이제 오바마가 물러나고 트럼프와 힐러리가 붙었을 때가 16년이었는데 그때는 괜찮았는데 그 전인 2000년, 2008년 두 때는 예, 안 좋았죠.
네. 네네.
예.
아. 근데 이게 사실 바이든이 재선하면은 연이어서 하는 거지만 트럼프가 재선하면 한 번 건너뛰었다 가는 거잖아요.
네. 예. 근데 그렇긴 해도 이제 그 사람이 이미 4년 동안 보여준 자기가 행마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시장이 예측하기 그렇게 어려운 사람은 아니죠.
음.
이미 이제 어떻게 움직일지 대충 다 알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이게 그 켄 피셔가 이제 유명한 책을 하나 썼거든요.
아,
이제 뭐 투자할 때 유일하게 중요한 세 가지 질문 뭐 이런 식으로 책을 썼는데 이제 그분이 되게 시니컬하게 이제 책을 썼어요.
음,
이제 뭐라고 하면은 이제 그 politic이라는 게 정치라는 단어잖아요.
음,
근데 그게 이제 그리스어로 폴리 많은 틱, 거머리라는 뜻이다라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그러니까 정치인들 거머리라고 이제 표현을 한 건데 그 중에 가장 큰 거머리는 미국 대통령이다. 그리고 얘네들이 기본적으로 사기치는 것이 잡이다.
음,
근데 이제 두 명의 새로운 인간들이 오면은 일단 얘네들이 다 둘 다 사기꾼인데 실제로 그들이 약속하는 것과 행동은 완전히 다를 거기 때문에 이 사람들 사기를 칠 때 어떤 식으로 갈지 시장이 굉장히 좀 불확실하기 때문에 장이 그때 많이 빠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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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근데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트럼프가 재선됐을 때가 사실 좀 예측하기가 개인적으로는 어려운 게 트럼프의 실질적인 당선 이후에 이 정책, 본인이 밀고자 했던 그 정책 집행률이 굉장히 낮거든요.
네. 네. 예. 아, 네네. 예.
예. 그러면은 이 인물이 재선을 한다고 해가지고 본인이 밀어붙이겠다고 했던 정책을 과연 실행할까에 대한 사람들의 신뢰도는 좀 많이 낮지 않을까.
네. 근데 이제 그래도 본인이 4년 동안 보여준 그 행마가 있잖아요. 근데 그 스타일식으로 계속 가겠지라는 거 정도는 당연히 알 수 있죠, 그게.
음, 아, 어느 정도 얻어맞았던 그 경험 데이터를 토대로 학습을 해보는 거네요.
예, 네. 예. 예를 들면 뭐 100개를 약속했는데 뭐 40개를 했다 이거예요, 근데.
어, 네.
근데 그 40개가 대충 어떤 방향인지 다 보이잖아요, 사실.
아, 네.
그러니까 그거대로 가는 거죠, 사실. 예. 예, 그럼 이제 41번, 42번을 하겠죠, 와서.
아,
예.
어. 그러면은 뭐 그런 사이클을 따져봤을 때, 그리고 앞전에 선진국이 강했던 사이클에서의 특징 자체가 그때 IT 강세 사이클이었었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요번에도 그렇고, 예, 그죠. 예, 네.
이번에도 사실 IT, AI가 워낙 IT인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보통 신흥국이 강했던 사이클은 이제 뭐 원자재 뭐 이런 것들이 부각이 될 때 이제 많이 강해졌죠.
음,
신흥국 쪽이.
그쵸.
네, 네.
특히나 뭐 제조 이쪽으로.
그렇죠. 뭐 제조보다는 사실은 이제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원자재 중요성이 부각이 될 때, 그럴 때.
어,
예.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지금 디지털 세상에 살고 있어가지고 그런 게 중요하다는 걸 까먹기는 하는데 결국은 그게 없으면 세상이 안 돌아가거든요.
어, 음,
네, 네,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어, 그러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드는 생각이 일단은 미국 주식 쪽의 추세가 계속 이어지는 한, 특히나 이 추세를 AI라는 강력한 IT 모멘텀이 이끌어가는 한, 이 모멘텀이 끝날 때까지는 가능한 AI 쪽의 미국 주식 쪽으로 좀 집중을 하다가 이 모멘텀이 좀 끝날 기미가 보이고 반대로 신흥국 쪽으로 돈의 흐름이 한 그래도 1년간 이상 계속 이어지는 흐름이 잡히면 그때부터는 좀 더 이 자산에 대한 비중을 신흥국 쪽으로 비중을 많이 높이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선진국을 계속 한다 하더라도 이게 여기도 또 이제 <clears throat> 그 뭐야 그 가치주 성장주 사이클이 또 있거든요.
음,
이게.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이 AI 주식이라는 거는 이제 미래의 꿈을 먹는 그 주식들이잖아요.
네네.
물론 이제 엔비디아 같은 건 실적도 많이 나기는 하지만, 예.
그렇죠.
근데 이제 그렇게 그쪽으로 돈이 좀 쏠렸다가 그 보니까 여기 되는 거 아무것도 없네 해가지고 다시 실제로 수익과 배당이 있는 가치주로 넘어가고 이제 이 사이클도 또 있어요.
음, 음.
여기 보면은. 네.
아, 확실히 이 미국 대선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저는 이 부분에 대한 흥미가 계속 생기는데, 그러면 잠깐 이 미국 대선이 바로 지금 당장 반년도 안 남은 상황이잖아요.
네. 예. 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하반기에 좀 주목할 만한 특징적인 포인트 패턴 같은 게 있을까요?
보통 이제 대선 전에 이제 한 그 7월 중순 전까지를 이제 pre-election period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본격적인 선거 전 들어가기 전 period.
음, 예, 예.
그때는 주시장이 조금 빠지는 경향이 있고요. 그 다음에 7월 중순부터 대선까지 그 election period, 그러니까 실제로 그 선거 기간이 있는데 그때는 미국 주식이 꽤 많이 올라요.
아, 네.
네, 그리고 실제로 그 선거가 끝나고 대통령이 앉으면은 또 연말 랠리가 또 오는 경우가 많아요.
어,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이 대선이 있는 하반기는 보통 미국 주식이 좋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아.